아, 교수님 오셨대요? 오늘 그 서울대학교에 서울대학교 있잖아요. 그 교수님이 저하고 친분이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그 물건을 엄청 잘 개발하시는 분이요. 얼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막 뉴스랑 해외 그런 무슨 뭐 1대1 토크쇼에 많이 나왔어요. 한번 모셔볼까요? 인물이라도 한번 볼까요? 이름은 김준채 교수입니다. 한번 막 도착했대요. 그러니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세요. 교수님 힘드신데 잠깐 나와서 인사만 해주세요. 네. <laughs> 잘 찍어라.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서울대학교의 성교육 전문 교수님이십니다. 아, 바쁘신데 이렇게 들려주셔서 감사해요. 뭐 이렇게 멋을 부리고 오셨어요? <laughs>
아, 웃지 마. 아, 오늘 우리 품바 향기 쇼하는 도중에 잠시 성교육 교수를 초대를 받아서 성에 대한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서류 제가 준비할게요.
예. 아, 여러분이 사랑을 할 때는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마음으로 해야 되고, 이 짝짓기 할 때는 몸으로 해야 됩니다.
야, 내 거 꺼져 이거. 내 거 꺼져.
다 같이 박수 세 번 시작. 이거를 잘하려면 손바닥에 힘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박수 두 번 시작. 자, 손가락. 자, 힘을, 자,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야야야야야야. 속으로 존만한 새끼, 존만한 새끼. 왜 웃나?
생각.
따라 해야 돼. 속으로. 나는 마이크로 하는데 여러분은 속으로 다 같이 뭐 소리 나게 하면 안 되니까 다 손가락 흔듭니다. 새끼로 존만한 새끼, 존만한 새끼.
존만한 새끼야, 존만한 새끼.
자, 다 같이 이 손가락을 어떻게 하냐? 귓구멍을 쑤신다. 그래서 짝짓기 할 때는 <laughs> 짝짓기 할 때는 남자가 좋은 게 아니고 여자가 좋은 게다. 박수 한번 쳐준다. 자, 본성교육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앉아있을 때 사랑을 하고 나면은 분비물이 좀 묻어요. 그럴 때는 이걸 사용해 주세요. 이걸. 깨끗이 튑니다. 보세요. 이제 행주 비누라 그래요. 이게 우리가 이 개발을 제가 서울대학교에서 개발을 할 때는 이거 하나에 25만 원씩 팔았어요. 여러분한테 3개를 주는데 얼마? 에이, 학생! 강의 도중에 어디 가나? <laughs> 못된 학생이 돼. 그래서 요거는 행주처럼 깨끗이 지어진다 해서 할 때 엄마는 소리가 그때는 안 났죠? 그쵸? 엄마가 짝짓기 할 때는 소리가 없어. 이거 행주비누 3개에 10,000원씩 파니까 팔아주세요. 알았죠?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나는 그거 필요 없다. 그러면 얼굴이 이뻐야 남자한테 사랑을 받는다. 태반비누. 태반비누. 자, 강의 끝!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향기 열심히 공연했다면은 제가 요걸 좀 파는 걸 많이 팔리면은 제가 좀 얻어먹어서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태반비누고 나는 이게 필요 없다. 자, 가져오세요. 이거는 엄청 강한 겁니다. 이거는 집에 요 붙어있는 비늘이 하나만 띄면은 여기다 붙이면 됩니다. 자, 붙여보겠습니다. 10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 이런 거는 집에서 막 걸면 다 암만한 걸 다 걸려. 이것도 걸리고 이렇게 돌리면 천장도 돼요. 이렇게. 이거 되는데 무거운 걸 한번 걸어드릴게요. 무거운 거. 이렇게. 자, 가져오세요. 자, 달마 잡아. 아니, 한 개 잡아. 자, 안 떨어지면 박수 한번 주세요. 하나, 둘, 셋, 차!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거. 제가요, 그냥, 이 교수님이 그냥 하는 거 아니에요. 엄청 무거워요. 누나 한번 들어봐. 얼마나 무거워. 들은 김에 저 제자리 갖다 놔. <laughs> 자, 더 무거운 걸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거하고 무거우니까 달마가 잡아주세요.
저번에 강의 도중에 이걸 걸었는데 떨어져가지고 완전히 망쳤습니다. 자, 좀 가까이 해주세요. 자, 정말 이거는 한 25kg 갑니다. 안 떨어지면 박수 주세요. 만약에 떨어지면 안 팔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박수 주세요. 박수, 박수. 이럴 때 박수인 거예요. 얼른 내려놔, 이 새끼. 떨어지면 좆되는 거야, 이거. 그래서 이거 홈쇼핑에서 29,000원씩 팔았어요. 이거 얼마요? 29,000원. 10,000원 드립니다. 이거 10,000원 팔면 향기 이거 팀 10,000원 줬다 생각하세요? 이거 10,000원 팔면 얼마 남겠습니까, 여러분? 9,000원 밖에 안 남아요. 자, 여러분들 웃기려고 그나마 선전하려고 제가 이렇게 서서 나왔는데 많이 좀 팔아주세요. 알았죠? 계속 공연을 갈 테니까 팁 준다 생각하고 여러분이 팔아주시면은 우리도 연예인들은 노래하고 출연료를 받아먹지만 여기는 품바님들은 이거 하나 팔아야 조금 남는 걸로 먹고 사니까 필요 없으신 분들은 우리 그 판매 사원들이 가면은 얼굴을 마주치면 쪽팔려. 그러니까 대가리를 숙이고 계시고 팔아주실 분들은 10,000원씩 꺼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향기님도 가요. 같이 팔러.
예.
네.
우리 바쁘신 우리 지금 또 일정이 그 서울 그 옆에 연대 옆에 그 어디 가야 된다네요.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바쁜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홍대 가야 돼요.
아, 홍대 간다고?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이거 제 가방 챙겨가세요.
네네. 자, 많이 좀 팔아주고 좋은 시간 되세요.
<laughs>
자, 물러갑니다.
물러갑니다. <laughs> 두 개요.